아, 아니야, 야, 야, 디알티 새벽 아침에 풀리잖아. 근데 뭘, 밥 먹고 자다가 한 아홉 시쯤에 딱 일어나서 디알티 올린 거 딱 먹고 기분 좋게 맥스키트 발라주고. 아니, 나, 내가 근데 나 디알티 살려고 며칠을 기다렸잖아. 근데 보니까 나, 내가 그 디알티가 있더라고, 이미. 어? 나 몰랐어, 내가 있는지. 그래도 좀 멋있는 거 껴야지. 럼블 로얄이구나. 그 뭐지? 항상 맞아서 아, 아프다 이러면 다 째, 쩌총이야. 이게 능력이 뭐뭐 있지? 이게 능력이 뭐뭐 있지? 능력 없나? 아, 잠깐만, 이거에 어, 반동을 잡아야 된다. 반동을 살짝만 잡으면 되겠다. 이렇게 한번, 한번 근데 한 삼십 발만 한번 쏴볼게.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갔지. 여기 제일 밑이고. 좌우 반동이 에케가 더 심하고 위도 살짝 심하네. 디알티 가시네. 디알티 갓!
와우.
선민탄 도착! 전부 다 부셔버려!
낚시 와.
낚시도 있네? 이 미친놈인가 이거? 물방돌이야, 물방돌.
낙 물방돌에 스나 육십.
나이스.
멋있다.
오른쪽 나온다, 오른쪽 나온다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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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나이스.
최고예요.
자, 오른쪽 하나 더, 오른쪽 하나 더.
이런 사람은 처음 봤어.
아이고 적배로 가서 아니 피쇼.
아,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어. 박수 쳐줘.
응, 형 잘했어.
응. 뭐함? 아니 알려줬잖아.
어, 사운드.
나왔다. 오 하나 더. 내꺼.
가는 중.
와, 개사기총이다.
하나 삐었음?
야, 그 돈으로 형 뿌링클 좀 사줘라.
인스타
형 에스피 팔았어 사.
이거 광장으로 올 듯? 뭐야, 여기 있네.
미션 레드팀 승리.
형 어디였어?
원문.
와 이거 나상사 이거 씨 어렵다.
야, 방금 너가, 너가 쓴 총이 뭐야?
나?
누구?
어.
나 엠세, 엠세.
어, 엠세도 사기구나.
엠세 개사기지.
엠텐 뭐 잠깐만 발차기 갖다 형, 형 괜찮아?
우리, 우리,
<laughs> 형 괜찮아?
안 괜찮아, 씨.
형 일 레벨.
아, 또 끊겼어, 또. 또. 두 번 끊겼어. 오 초 안에 오, 다섯, 두 번 끊겼어, 마우스.
수류탄 투척!
되게 신나는데?
수류탄 투척합니다. 들어갈 준비 되었나요?
미션 성공.
갸꿀.
블루팀 승리.
아, 근데 더블 모드 안 한 게 훨씬 이쁜데. 아, 더블 모드 해야 된다니. 아니야, 더블 모드 안 했는데 여섯 발인데? 아.
저양주 수류탄.
아, 아, 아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아니, 여러분들, 저 더블 모드 안 해도 더블을, 더블, 이거 원래 한 발 더 줬어요? 나 라플만 주는 줄 알았어, 여태까지. 아, 이게 그래서 더럽게 비쌌구나. 확실히 유선으로 바꾸니까 마우스 팅이 하나도 없어요.
빨리 돌진해.
너무 늦었다.
리벤지 샷. 미션 레드팀 승리.
어, 이거 안 늦었다고? 와, 백삼 개오랜만에 했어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, 나는 왜 디알티보다 에케가 더 잘 맞는 것 같지? 아, 큰일 났네. 이거 내가 또 작업 들어가 줘야지.
아이고야, 나와요.
오케이, 큰 거 해줬다잉.
아이고 좋아.
어, 폭 갈 것 같은데? 아니면 말고.
사일 수류탄을 받아라.
나이스. 야, 이거 내가 뚫었다. 내가 뚫었다고 해줘, 얘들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올, 올라 풀릴 때도 어떻게 따야 될지 궁금.
규리 수류탄을 받아주세요. 저양조 수류탄 나와라.
개구 패스 없어?
화이팅!
공포.
어, 지금 걔 패스 없는 거지?
어, 없어 없어. 개구 안 봐도 돼.
뭐야?
이거 에바지.
아, 쟤 그 버그폭 같다. 아. 와, 버그폭 던지는 거 봤어요, 방금? 저런 게 버그폭이란 거예요. 신기했죠, 방금? 제가 다음 영상 할 때 더, 뒤에 넣기로 했, 넣기로 했는데 아직 분량이 모자라서. 거의 다 메이플, 메이플 빠졌을 텐데. 밥 먹으면서 메이플.
사일 수류탄을 받아라. 간다 스페셜 수류탄.
나이스! 버그폭 성공했다!